일단 뭐 벤슨 선수도 아직 뭐 풀타임으로 뛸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한정원 선수라든지 또 김봉 선수가 또 손가락 부상을 <laughs> 또 당했기 때문에 아 정말 이 인사이드의 동부 힘 어디까지 좀 버텨줄지가 또 관심의 대상이죠.
예. 그렇죠. 네. tip-off로 1쿼터 경기가 출발을 했습니다. 먼저 공격은 창원 LG가 풀겠습니다. 좌중간 빼줬고 석점 첫 번째 슛이 빗나갔습니다. 원주동부의 리바운드. 여유있게 잡아서 상대 코트로 넘어와 있습니다. 박지훈.
자, 창원 LG가 최근에 잘 되는 거 보면 일단 공격력도 좋지만 수비에서의 어떤 강한 압박 이런 것들로 하여금 상대를 굉장히 괴롭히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인사이드로 투입, under basket까지 넘어와 있습니다. 한정원 파인트 좀 받고 돌아서면서 살짝 올려놓습니다만 림을 맞지는 않았습니다. 오른쪽에서 튕기면서 다시 한번 골 밑에서 리바운드. 창원 LG 스피드를 살려봅니다. 오른쪽으로 넘어와 있어요.
최근에 김영환 선수의 활약도 굉장히 좋죠.
예.
자, 1대1 low post 들어가는데요.
자, 힘으로 밀고 들어갔습니다만 일단 허웅 선수의 반칙으로 지적됐습니다.
그렇죠. 지금은 뭐 김영환 선수가 워낙 post up에도 능하고 허웅 선수가 또 신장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주 잘 치고 들어가면서 바로 얻어냈죠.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는 이 김영환 선수의 외곽도 상당히 좀 잘 터지고 있기 때문에 내외곽이 예전보다 많이 안정화되어 있는 창원 LG예요.
그렇습니다.
네. 김영환 베이스라인 타고 골 밑으로 다가가면서 외곽 석점은 빗나갑니다. 리바운드는 맥키네스. 천천히 프론트 코트로 넘어와 있고 두경민이 좌중간에서 볼을 잡고 있습니다. 속이는 동작 잘 빼줬고 맥키네스 올려놓습니다.
자, 이 동부산성, 김유성, 벤슨, 윤호영이 없는데도 이 맥키네스 선수의 등장으로 인해서 일단은 원동부가 일단은 큰 힘을 얻고는 있어요.
예. 잘 빼줬는데요. 빠른 패스로 들어갔고 골 밑에서 길렌워터가 두 점을 주워 담습니다.
그렇습니다. 길렌트 선수가 웃으면서 들어가고 있는데 역시 지금 김유성과 벤슨 높이가 없기 때문에 아마 길렌트 선수의 포스트 플레이를 동부가 얼마나 막아내는지도 중요해 보이고요.
예. 예.
자, 순간적인 턴오버 하나 나왔죠.
글쎄 이제 골밑이 불안불안하다 보니까 원주동부가 빠른 공격을 시도했었는데 이번엔 턴오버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박지훈 선수도 좋은 선수지만 역시 전략적으로 많이 뛰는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이 선수들 간의 호흡 이런 문제들도 아마 생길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자, 정면에서 정성우가 왼쪽으로 돕니다. 빠르게 내줬고 그러나 볼을 놓쳤습니다. 원주동부 속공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두경민이 빼줬고 덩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경민 선수가 지금 뭐 아주 영리하게 말이죠. 길렌트 선수가 나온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완벽하게 지금 맥키네스에게 어시스트 연기를 잘했네요.
예. 자, 두 번의 공격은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는 원주동부입니다. 창원 LG 김종규가 왼쪽에서 post up해서 밀고 들어가는데요. 골 밑으로 다가왔고 두 점 시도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반칙을 얻어내고 있는 창원 LG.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김종규 선수를 칭찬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예.
물론 한정원 선수가 신장이 좀 작지만 충분히 지금 파워로서는 지금 밀리지 않는데 그래도 김종규 선수가 끝까지 한번 그 바스켓 쪽으로 향하는 그런 열정과 그런 모습 투지는 굉장히 앞으로도 김종규 선수가 가야 할 길이긴 한데 지금의 모습은 굉장히 좋다라고 할 수 있죠.
예. 예. 사실 김종규 선수가 이 몸싸움이 좀 약하다, 뭐 그런 단점을 지적받기도 하는데 투지 넘치는 플레이는 참 김종규 선수의 장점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midline 슛이라든지 속공이라든지 점퍼 덩크라든지 뭐 수비 block이라든지 빅 맨으로서 다 갖췄는데 약간 파워가 부족한 게 약간 그 이제 2% 부족한 부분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어쨌든 투지로 인해서 본인이 하겠다는 의지가 강하면 동부로 LG로서는 김종규 선수의 앞으로에 대한 어떤 미래라든지 자기 개발 충분히 더 돋보일 수 있는 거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이 자유투 두 개를 모두 놓치고만 김종규 선수인데요. 원주동부의 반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로 볼이 빠졌고요. 동부의 계속되는 공격. 스코어는 4대2 두 점을 리드하고 있습니다. 정면 두경민. 자, shot clock은 이제 8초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정원 돌아나와 있고 허웅 스크린 오른쪽으로 이동. Shot clock 3초, 2초. 한정원 던져야 될 텐데요.
아, 시간을 못 봤어요.
1초 던지지 못했습니다.
자, 결국 이제 허웅 선수, 한정원 선수 pick and roll인데 이게 안 됐을 땐 빨리 반대쪽으로 이제 볼 이동이 좀 가면서 반대에서 뭔가 움직임이라든지 커팅이라든지 이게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이제 그 한쪽 사이드에서만 몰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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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이럴 때 중요한 게 이 베테랑 가드의 역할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아무래도 원동부는 허웅과 두경민 선수가 같이 살아나야 동방상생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아, 좀 창원 LG는 역시 길레너트의 포스트 플레이 볼 배급 아주 좋았죠.
예. 자, 두 점을 추가하면서 스코어 4대3 동점을 만들어 놨습니다. 좌중간에서 두경민, 정면에 한정원. 자, 빠져나와 있는 박지훈.
일단은 그렇죠. 일단 원주동부로서는 인사이드 맥키네스 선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높이로서는 좀 딸린단 말이에요.
예.
그랬을 때 외곽에 얼마만큼 또 터지냐가 중요한데요.
열려있고 석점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그러나 터치가 되면서 창원 LG 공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김유성이라든지 벤슨이 없기 때문에 말이죠.
네.
세컨 리바운드에 대한 또 공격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사라질 테고 그러다 보니까 외곽의 허웅이라든지 두경민 선수 이 선수들에게 집중 수비가 견제가 될 수도 있어요.
예. Floater로 올려놓았습니다. 득점 성공. 반칙은 지적. 아, 지금 지적이 됐군요.
그렇죠.
득점 인정과 함께 추가 자유투를 얻어내고 있는 길렌워터.
길레너트 선수가 아주 오늘 영리하게 말이죠.
네.
지난 약간 불미스러운 사건 이후에 말이죠. 오히려 그 길레너트 선수의 활약이 더욱더 빛이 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외곽보다는 아무래도 인사이드에서 득점 더 좋았다고 할 수 있고요.
네. 자, 지금 다시 한번 반칙이 지적이 됐습니다.
자, 지금의 창원 LG 6득점, 원주 4득점은 벤슨 선수의 모습인데 글쎄요, 몸이 썩 좋지 않은 모습이 뭐 역력하네요, 카메라에도요.
컨디션이 계속 이제 좋지 않다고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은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이 부상 여부에 따라서 오늘 출전할 수 있을지 없을지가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박지훈이 왼쪽에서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함정원, 그러나 창원 LG가 볼을 잡았군요. 빠른 스피드로 들어갑니다. 정면 돌파 양원섭이 올려놓습니다. 그러나 득점은 실패.
정말 잘 달려주셨는데요.
네.
아, 이게 좀 강했네요. 아쉽게.
허웅이 천천히 템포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빼줬고 박지훈 바운스 패스 연결. 맥키네스. 자, 일단 힘에서는 밀리는 맥키네스인데요. 아, 트래블링입니다.
드리블링이에요.
글쎄 본인이 자신감 있게 들어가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그렇죠. 이제 아무래도 사실은 길레너트 선수와 벤슨이랑 김유성 선수의 매치업인데 맥키니 선수가 왼손이 지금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예,
아무래도 파워, 높이 길레너트가 조금 더 위이기 때문에 들어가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죠.
본인도 망설이다가 트래블링을 범하고 말았던 웬델 맥키네스. 우중간 김영환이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자, 외곽포가 말을 한 두세 개 안 들었는데 역시 지금 길레너트 선수가 지금 연속 6득점으로 해주고 있었지만 역시 국내 선수의 활약이 무엇보다 중요한 창원 LG로서는 지금의 김영환 선수 석점포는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 하나 나왔죠.
예, 그렇죠. 예, 골 밑에서 일단 언더바스켓 쪽에서 길레너토의 득점들이 차곡차곡 쌓였었고, 우중간에서 모처럼 만에 외곽이 하나 터져 나왔어요. 그 주인공은 김영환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공격 중심에 보면은 역시 길레너터의 안정적인 내야각의 득점, 여기에 또 김종규 선수와 김영환 선수가 지금 스크린을 걸어주면서 뭔가 좀 그 움직임이 완전 떨어지거든요.
예, 그렇죠.
이런 것들이 지금 잘 나오고 있네요.
네. 자, 원주동부에서는 김종규 선수를 이제 막아내야 될 텐데요. 그동안에 보면은 상대팀들의 이 토종 빅 맨들에게 많이 고전을 했었어요.
그렇습니다.
오세근, 하승진, 박철호 다 두 자릿수 이상의 득점을 내줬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벤슨과 또 김주성, 여기에 뭐 윤호영 선수까지 있으면 뭐 이런 상대의 어떤 그 두 자릿수 득점이라든지 리바운드 이렇게 허용할 수가 없는 원주동부인데 지금 가장 큰 카드, 가장 큰 핵심적인 높이 부분을 지금 거의 지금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예.
사실 맥키니스 선수 4번 역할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원주 동부로서는 상대의 4번 선수, 5번 선수에게 평균보다 더 많은 득점과 리바운드를 허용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예.
오늘 김종규 선수에게 얼마나 더 줄지 더 예, 이런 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웬델 맥키네스 선수가 192cm인데 뭐 빅 맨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참 이 부분이 원주동부로서는 상당히 안타깝게 경기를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맥키네스 선수도 김준성이라든지 벤슨 선수가 있었을 때의 맥키네스 역할의 under big man 사이즈 4번 역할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본인이 지금 5번 역할까지 하다 보니까 역시 높이에 대한 한계 부분이 좀 드러나는 부분이고 여기에 이제 뭐 체력적인 부분 또 국내 선수들이 아무래도 외곽이 좀 타이트하게 수비하다 보니까 역시 인사이드가 강해야 아웃사이드도 있는 거고 아웃사이드가 있어야 인사이드도 있는 건데 이런 조화로움이 아직은 선수 구성의 어떤 부상 문제로 여의치 않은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원주동부의 공격입니다. 홍이 정면에서 볼을 잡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돕니다. 하단에서 한정원이 왼쪽으로 빼줬고요. 인사이드 투입할 때 맥키네스. 아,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페인트 좀 받고 외곽 빼줄 때 가로채기. 창원 LG가 볼을 빼냈습니다. 빠른 스피드로 속공 살짝 올려놓습니다.
좋아요.
다시 한번 중간 커팅.
자, 원주동부 이렇게 빠르게 할 필요가 없는데 말이죠.
예. 김종규 좋아하는 위치 들어가질 않습니다. 자, 빠른 공격들로 득점을 차곡차곡 쌓아갔던 창원 LG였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어차피 높이에서는 길렌하트와 김종규가 있는 창원엘지가 좀 높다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여기서도 이제 골밑으로 들어가지 못하니까.
지금 길렌하트 선수가 지금 들어가려고 하나 역시 쉽지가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외곽에 빼다가 턴오버인데 이거 역시 바로 그냥 속공으로 연결하는 모습이고요.
예. 예.
지금도 원주동부가 좀 마음이 급한 나머지 턴오버. 아, 원주동부가 좀 침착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자, 이번에 외곽을 시도했습니다만, 자, 골 밑에서 리바운드 할 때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김종규 선수의 반칙.
자, 그렇다고 했을 때의 맥키네스 역할도 중요하지만 지금 한정원 선수의 역할도 지금 리바운드 하나 잘 잡았는데요.
예.
한정원 선수의 역할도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요.
그렇습니다. 사실 뭐 한정원 선수도 신장이 2m잖아요.
그렇습니다. 신장도 좋고 미들스도 좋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 역할 할 수 있는 선수라고 보여집니다.
네. 예. 자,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맥키네스 트래블링입니다.
트래블링이에요.
아하.
자, 이게 맥키네스가 실력이 없고 갑자기 뭐 안 되는 게 아니라요.
예.
거듭 말씀드리지만 김준성 선수와 벤 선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 아니면 해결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인사이드 직접 하는 스코어 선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무리한 패스, 무리한 슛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동부 선수들은 서로 서로 간에 상당한 부담을 안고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원주가 무려 지금 한 5분 몇 초 만에 지금 턴오버가 지금 6개나 나오고 있어요.
예. alley-oop으로 연결. 그러나 골 밑에서 김종규 그대로 떴습니다. 리바운드는 원주동부. 두경민 빠르게 왼쪽으로 전개.
사이드에서 허웅입니다. 인사이드 투입 맥키네스 볼 놓쳤다 다시 잡았고 한정원이 오른쪽으로 가 있습니다. 우중간에서 맥키네스 바운스 패스 연결, 한정원 슛모션 이후에 잽 스텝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지금 한정원 선수가 지금처럼 주도적으로 뭐 수비하고 리바운드하고 여러 가지 하는 거 좋지만 공격에서 지금처럼 자기 차례 딱딱 올라가 줘야 돼요.
예. 자, 조금 전엔 터치가 되면서 다시 한번 창원 LG의 공격입니다. 스코어는 11대 6.
자, 원주동부로서는 지금 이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잇몸으로 버티는 상황인데요.
예. 자,
어쨌든 네, 지금 뭐 벤치를 보더라도 이렇게 뛸 자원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렇습니다. 상대 코트부터 많은 압박을 보여주고 있는 원주동부였었는데요. top에서 길레노터 김영환이 왼쪽으로 빼줬고 빠르게 인사이드로 파고듭니다. 양원섭의 득점입니다.
창원 LG가 오늘 일단은 그 패스 타이밍이라든지 말이지 속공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렇게 그 흐름 자체가 아주 부드러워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득점력이라든지 성공률이 높은 거죠.
자, 오늘 조직적인 면에서는 창원 LG가 단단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두경민이 왼쪽에서 다시 한번 시도인데요.
자, 이게 과연
맥키네스 골밑 들어갔습니다.
자, 오랜만에 하나 성공했죠. 지금 스핀 무브가 일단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돌았기 때문에 길렌워터 선수가 막지를 못했죠.
예. 스코어는 13대 8, 5점 차. 창원 LG의 공격입니다. 길레노터 스크린 왼쪽으로 이동 열려 있습니다. 3포인트 클린 샷.
자, 이게요, 이 흐름 자체가 이게 잘 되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네,
동반 상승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성호 선수가 또 하나 해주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내일이면은 이제 프로 데뷔한 지 이제 100일이라 그래요.
아, 그렇죠. 올해 신인인데 좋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바로 연결해줬고 그대로 통과를 시켰습니다.
그렇죠. 지금 같은 공격 루트가 원주동부는 가장 좋은 거예요.
예.
일단 자원이 많지 않다라고 했을 때는 볼 없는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자, 오늘 한정원 선수 움직임이 괜찮은데요. 다시 한번 외곽에 터졌어요. 이번엔 길레노터였습니다.
길렌워터 선수가 일단은 기분 좋게 인사이드에서 6득점 하더니 결국은 외곽으로 빠지면서 어떤 외곽포까지 말이죠.
예. 네.
9점 혼자 쓸어 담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19대 10. 바운스 패스 허웅. 약간 다가가면서 던졌는데요. 림을 맞고 떨어졌습니다. 리바운드는 길레노터. 자, 이번에는 라인 바깥쪽에서 던졌습니다만
네, 지금은 조금 타이밍이 빨랐죠.
예, 약간 빗나가면서 원주동부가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다시 상대 코트로 넘어와 있고요. 두경민 윗머리를 만져보면서 일단 패턴을 좀 지시했습니다. Shot clock 8초, 7초.
자, 이제 해야 돼요.
왼쪽으로 직접 합니다. Penetration 들어갔습니다.
주경민 선수 스피드하면 뭐 또 일가견이 있죠.
예. 자, 지난 부산 KT와의 경기에서는 두경민 선수 득점이 없었는데요. 자, 오늘 1쿼터 자신의 득점을 올려주었습니다.
중거리 점퍼 길었습니다. 맥키네스 리바운드.
네. 지금의 슛도 혼자 개인이 혼자 쏘기 때문에 갑자기 던지면 이렇게 리바운드 형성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같은 슛 찬스는 좀 길레노 선수가 자제를 해야 됩니다.
예. 예. 빅 맨들의 좀 박스 아웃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오른쪽으로 팝니다. 살짝 뛰어나왔습니다만 리바운드는 길렌워터. 자, 이제 1쿼터 경기가 40여 초만 남아있어요. 직접 떴습니다. 득점 성공.
와, 정성우 선수 마지막에 조금 분위기가 흐트러질 뻔했는데 다시 한번 가져가는데 정성우 역할 굉장히 5점 큰데요.
네. 자, 역시 이 만들지 않고 빠른 속공이 주무기인 창원 LG. 자, 연속해서 속공 성공시키면서 스코어는 21점.
자, 역시 스피드가 역시 뭐 젊은 피답게 말이죠.
네, 주는 듯하면서
원동부의 높이가 없는 만큼 골밑을 자유롭게 아주 휘저으네요.
예, 지금 로드 벤슨이 들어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일단 벤 선수가 발바닥 부상이 완전치는 않지만 워낙 지금 뭐 전혀 없기 때문에 벤 선수의 투혼이 좀 필요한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허웅의 점퍼 깨끗합니다.
그래서 허웅 선수 아주 킹을 잘해줬죠.
예.
자, 허웅 선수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이죠. 지금 뭐 믿을 만한 사람이 많이 없기 때문에 주인의식을 가지고 원래 본인의 스타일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자, 이제 20초 정도 남아있는 1쿼터 경기. 김영환이 반대쪽으로 길게 빼줬습니다. 정성우 이번엔 외곽 석점 들어가질 않고 박지훈의 리바운드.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이 될 듯합니다. 7초, 6초가 남아있습니다. 허웅 들어갈 때 반칙. 정성우의 반칙입니다.
창원 LG는 지금 팀 파울에 안 걸렸기 때문에 지금 이게 4개째거든요.
예.
파울 관리를 아주 잘했네요.
그렇습니다. 5.3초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세트 오펜스를 통해서 공격하기에는 많지 않은 시간대에 자, 김진 감독도 정성우 선수에게 뭔가를 한번 얘기를 해봤었는데요. 뭔가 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원동부는 지금 서민 선수가 지금 나왔죠.
서민수 선수가 들어와 있는 원주동부 2초, 1초 우중간에서 석점 불발입니다. 자, 마지막 득점이 성공하지 못했는데요. 21대 14, 7점의 리드 창원 LG가 앞선 채 마무리됩니다.
그렇습니다. 창원 LG의 그 높이, 득점력, 공격 선수의 활약 이런 것들로 인해서 7점을 앞서면서 1쿼터를 마쳤죠.
예. 자, 저희는 잠시 후에 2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창원입니다.